네, 지금 어떤 사람이 싸우고 있습니다. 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 네, 여기는 현장 상황입니다. 네. 네, 현장 상황. 네.
헤드락 걸어.
싸우고 있습니다.
지우의 이 힘 아니다.
네.
지우 좀.
이건 정말 좀 이건 너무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다리 짧아.
네, 여긴 정가정입니다. 조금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. 어이구, 너무 패싸움이 강한데? 어휴, 너무 패싸움하는 거 아니야? 어, 머리끄덩이. 다른 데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어디 다른 데 가죠? 예. 예. 그건 너무 정확한 패싸움입니다. 아, 이 일 학년짜리들은 너무 커. 어이구. 애가 계속 울고 있네요.
지우랑 싸워.
네, 그냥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어딜 찍을지 상상조차 못하겠어요. 알려주세요. 네. <laughs> 네, 이건 패싸움입니다. 이건 패싸움입니다. 오, 너무, 너무 엄한데요? 네. 오, 아프겠다. 아유, 제가 일부러 조용히 하는 거예요. 저 때릴까봐. 아, 불쌍한 놈. 네. 네, 힘차게 뛰어가고 있고요. 네, 지금 때리려고 작전했습니다. 어? 저건 너무 과격한 것 같은데. 가야겠습니다, 저거. 네, 이렇게
아니 얘가 안 놓잖아. 뭐 했는데 뭐 했는데? 이거 때려.
왜 때려?
지우, 지우 놓으라고 했는데 얘 안 놓잖아. 지우가 싫어하는데.
그냥 현장 촬영이 지금 들켰습니다. 어, 저 여자도 좀, 어, 너무한 것 같습니다. 음, 패싸움 좀. 예, 너무, 아, 너무 격해. 아, 다른 데에서 시, 찍을까요? 아, 네, 애가 계속 울고 있어요. 네, 울고 지나갔습니다. 네, 이제 제 원래 목소리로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네. 지금은 서울 영가초등학교! 네. 음, 어, 제가 오늘 처음 올린 겁니다. 예, 신참. 네. 예, 유튜브에서 좋아요 있잖아요. 아까 전에 패싸움한 거 맞죠? 그거 좋아요 아니면 시, 싫어요는 좀, 어, 참가해 주시고, 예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예. 네, 이제 계속 갑니다. 이제, 이제, 본론으로 가서. 네, 아까 전에 패싸움 너무 강했어요. 아, 얘가 막 울고 지나간 거 봤는데, 음, 이 학교는 안 좋은 거 없어, 경사를. 음. 아, 그래도 이런 데는 좋은데, 애가 울고 있어서야 되나요? 안 되죠? 네, 절대 안 됩니다. 좀 위로해줄지 못할 망정, 네, 제가 계속 카메라를 찍고 있고, 네. 제가 이제, 음, 핸드폰 동영상으로 찍고 있는데요. 어, 그래가지고 이렇게 설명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하, 이제 어떻게 하지?
네. 네, 유튜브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이라도 제발, 제발 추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 하셨나요? 어, 싫어요나 이런 거 떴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유튜브에 못 갑니다. 핸드폰 동영상이라. 에, 이제 나가보겠습니다. 네, 나가고 있고요. 네. 어, 제가 십 분 이상을 했는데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. 제가 십 분 왜 이상을 하냐면 제가 하루에 십 분밖에 못해서입니다. 네, 왜냐면 제가 좀 <laughs> 어린애 제가 뭐 방과후는 학교를 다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가지고 학원을 많이 다녀가지고, 예, 초등학교 제가 일, 이 학년 수준이고요. 저 이 학년입니다. 예, 아홉 살. 아홉 살이 왜 유튜브를 올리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절 그렇게 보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끝!